보면 씨씨에스 종토방 분위기 한번 살펴보면요. 우회 상장 혹시 몰라서 7배 올랐다. 뭐 예전에 40만 주로는 못 먹는다. 풀린다. 상 풀린다. 퓨리 뭐 전에 9,000원이다. 뭐 사내 이사가 안 되면 어떡하냐. 시총 300억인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2,000억이다. 퓨리워트다. 잠 온다. 잘 참았다. 40만 주로 3시간 버티겠냐. 40만 주로 3시간 버티겠냐. 일단은 종토방 입장으로는 상이 풀린다는 입장이 많은데 금요일 오후 생각하면 가능성이 있긴 해요. 근데 풀리더라도 어차피 좀 풀리는 게 오히려 좋을 수도 있어요. 월요일 시작할 때. 왜냐면 계속해서 뭐 이현상, 초전도체 이현상 이런 뉴스가 오히려 악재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또 사람들이 늘 제가 생각해봤는데 초전도체로 돈 버는 게 뭐 안 입고 온 것도 있지만 약간 뭐죠? 그러니까 남이 돈 벌면 그냥 안 입고 온 거죠. 사실 이분들은 초전도체로 돈 버는 게 안 입고 온 거라기보다는 이게 아니라 그냥 남이 돈 버는 게 안 입고 오니까 초전도체가 이제 초전도체 또 안 입고 온 거예요, 사실. 초전도체는 지금 쓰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볼 때 다 이런 건 것 같아요. 이때까지 오랫동안 지금 지나오면서 바라보면 그러니까 비트코인도 이랬어요. 비트코인도 300만 원대 이랬던 거 기억해보면 그냥 남이 돈 버는 게 안 입고 오니까 그냥 초전도체가 안 입고 와 보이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생각보다 생각이 되게 전파가 잘 돼요. 그러니까 전파가 사람 간의 사람과 전파가 있지만 한 사람의 생각 속에서 뭔가 안 입고 온 생각이 있으면 그 주변이 다 그 자기의 생각도 약간 잠식되는 게 있더라고요. 그런 것 같아요. 약간 비트코인의 300만 원대 느낌이 지금 많이 난다. 종토방을 보면 씨씨에스뿐만 아니라 신성도 그렇고. 그러니까 이게 안 입고 와야 되는 거죠. 그러니까 계속해서 초전도체를 안 입고 온 걸로 만들려고 하는 그거랑 이제 올리려는 그 상승 압력 작용이랑 동시에 작용하는 거죠.